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김짱돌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혹시 드론이라는 걸 아십니까? 드론. 드론이라고 하면 일단은 어, 헬리콥터 같은 거죠. 일단은 어, 조종기 같은 걸로 어? 저희 막 조종해가지고 어, 막 날라다니고 막 뭐 하고 막 저기 하고 막 하는 건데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예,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마인크래프트에서 나왔다는 거. 자, 그럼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걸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이거 음... 배터리 스피드 뭐야 이게. 아무튼 이렇게 드론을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이 드론 플, 플라이어를 가지고 우클릭을 한다. 그럼 이제 날라다닙니다, 이 친구가. 그리고 앞을 이렇게 딱 보면 날 수 있죠. 제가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야, 돌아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보는 방향으로. 우와! 돌아와. 그렇지. 아유, 말 잘 들어. 아이고, 말 잘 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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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말 잘 들어. 자, 멀리까지 간다. 뭐지? 왜 더 이상 안 가는 거지? 야, 어디 가냐? 드론을 잃었습니다. 아, 근데 저 어디 가는 거야, 저 친구? 야, 저 어디까지 가, 저거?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리로 올 겁니다. 백 퍼센트. 저 멀리서 보이... 오세요! 뭐야? 너 멀리 갔다는 소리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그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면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오고 와야 되는데 왜 두 마리니? 근데 왜 오질 않니? 오라니까? 나 여기 보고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이 미친 새! 어디가 이 미친놈! 이 새끼들 미쳤나봐! 얘 어디가 임마! 일로 오라니까! 아, 고장났나? 잠깐만. 허이? 정신 차려! 일로 와! 자, 하늘 날아! 오케이, 이쪽으로 와!
드론이 고장났습니다. 고장난 드론은 갖다 버려야 되죠? 자, 이번에는 자, 새로운 드론으로 이렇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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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ff. 오케이, 날고. 오케이, 이렇게. 공격! 아이고, 공격 안 되는구나. 공격! 농사 망치기! 원래 이게 그 드론의 저기 그 뭐야, 어디 가냐? 원래 드론의 저기 그 뭐야 저거? 이 프로펠러 정도면 이 충분히 이거 이 농사를 망칠 수가 있는데 뭐지? 자, 오케이. 자, 이렇게 이렇게 조정하는 건가 봐요. 그리고 만약에 이 친구가 물에 들어갔다면, 어, 물에 들어가. 가. 물, 물, 물에 들어갔죠? 하지만 마인크래프트식 드론은 다릅니다. 물에 들어가도 고장나지 않아. 왜? 방수거든. 올라와! 그렇지. 아, 역시 역시 드론. 뭘 보냐? 뒤질, 아, 아니, 아닙니다. 공격! 자, 이렇게 드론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조, 조정할 수 있는데, 어, 우클릭을 누르면 이렇게 그 꺼지게 돼. 이게 우클릭을 누르면 꺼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타겟팅이 되고, 우클릭 누르면 살아. 자, 사라진 드론을 찾습니다. 드론은 과연 어디로 갔을까요? 아, 근데 드론 근데 왜, 왜 저래? 이게 보는 간격이 삼십이 블럭이 넘어서 그런 거야, 이거? 그런가? 잠 다시? 어, 저, 어, 저, 저 멈춰, 멈춰, 멈춰. 이게 타겟팅. 아, 밑에 뜨는구나. Drone fly mode targeting. 자, 타겟팅 모드가 된 거고, 이거는 그 directing mode. 개쌍 my way mode인데. 아, 이게, 아, 이게 my way mode구나, 이게. 아, 이렇게 하면 my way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타겟팅을 하면 이렇게 제 커서로 따라오게 됩니다. 살짝? 오케이. 자, 가자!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야? 이런 거 경주해야 되겠다. 저가 그러면 이쪽 있잖아요. 장애물을 생각하고 이거를 어떻게 가냐 하면은, 야, 멈춰 있어봐. 이거를 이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빠져나오는 그런 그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자, 그러면 어딨나요? 드론이, 오케이, 여기 있다. 자, 타겟팅 해주고. 오케이, 됐다. 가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러 이렇게 가서 저까지 끝까지 가세요! 돌아오세요 이제! 야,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오, 왜 물에 빠지냐?
어디 가냐? 오케이! 자, 이렇게 드론을 조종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뭐 이런 걸로 살짝 경주 같은 거도 재밌겠다 이거. 음, 좋구만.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드론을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디가? 야! 야, 어디가? 밑에 떴잖아. 그 flying mode off로. 아, 너, 너 어디가 미친. 이 드론 고장났어 이거. 야, 한 번씩 네, 고장난 드론이 소환될, 소환될 수도 있지만 아무튼 뭐 이런 걸로 되게 뭐 경주 같은 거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브금이 왜 이러냐. 이런 걸 되게 브금 같은 거 하면, 아, 아, 브금 같은 거래. 경주 같은 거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런 식으로 막 살짝 뭐 이런, 예를 들어 뭐 살짝 이런 트랙? 트랙 같은 걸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게 약간 재밌는 미니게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분들. 자, 일단은 뭐 되게 마인크래프트는 되게 발전한 그런 게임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런 드론 같은 것도 나오고, 와, 근데 되게 신기하네. 이런 모드 만든 사람 되게 신기합니다. 네, 정말 신기해요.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도 한번 이 드론 모드를 플레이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싶은 분들 있을 거 아닙니까? 맞죠? 어, 그래서 제가 이 드론 모드의 다운로드 경로는 꼭 제가 영상 설명에 꼭 같이 첨부를 할 테니까 한 번씩 플레이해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음, 드론 모드를 시청하셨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 해주시고요. 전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